껍데기는 가라. 사월도 알맹이만 남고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동학년 곰나루의 그 아우성만 살고 껍데기는 가라. 그리하여 다시 껍데기는 가라.
안녕하세요. 신동엽문학관 상주작가 이영산입니다. 신동엽 시인 사후 오십 주년 이후에 새로 발굴된 자료가 있습니다. 그 자료를 통해서 보는 다시 읽는 신동엽의 시 시간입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신동엽 시인이 남겨놓은 과거 사진들, 그 중에서도 특히 산행에 관련되는 사진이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북한산 백운대에 가면 시인 신동엽 길이라고 하는 암벽 등반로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새로 발굴되었는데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새롭게 알게 되는 이야기, 신동엽 시인은 클라이머였다입니다.
동학이여, 동학이여, 금강의 억울한 흐름 앞에 목 터진 정신이여. 때는 아직도 미처 못다 익었나 본데 소백으로 갈 거나 사월이 오기 전, 야산으로 갈 거나 그날이 오기 전 가서 꽃창이나 깎아보며 살 거나.
신동엽 시인의 산행 이야기, 사진으로도 남아있고 옷으로도 남아있고 그리고 배지로도 남아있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 왜소하고 병약하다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시인이 이 군부 독재에 맞서서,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유럽의 근대 이성이라는 것에 그 엄청난 것에 맞서서 강단직에 싸웠던 그 기계, 의식 이런 게 어디에서 왔는지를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줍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으로 다시 읽는 삼월이라고 하는 시는 또 얼마나 우리에게 큰 울림을 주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신동엽 시인의 산행사진을 통해서 바라본 신동엽 시인은 클라이머였다는 이야기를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